짜장면 값이 짜장면 값이 되기까지.
데이터 분석가는 이런 일을 한다.
요즘 여기저기 물가 인상 소식이 많이 들립니다. 한번 장 보러 가기도 무섭고 기름값도 어마무시하죠. 밖에서 외식 한번 하는데 드는 비용도 장난 아닙니다. 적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몇십만 원 금방 깨지죠. 왜 이렇게 물가가 인상되는지 살펴보면 대부분 원가가 올라서 그렇다고들 합니다. 짜장면 값이 오른 건 밀가루와 식용유 값이 올라서 그런 것이고, 미용실 커트 가격이 인상된 건 최저임금도 오르고 가게 월세도 인상되었으니까 그런 것이라고요. 맞습니다. 원가가 오르고 부대 비용이 늘어나 판매 가격이 오른다는데 어쩌겠습니까? 짜장면을 안 먹고 살면 될 것 같지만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인걸요? 대부분의 품목과 서비스에서 물가가 오르니 특정한 한두 개 품목만 피한다고 될 문제도 아닙니다. 월급은 안 오르는데 지출만 늘어나니 잔고만 줄어드는 꼴이죠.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물가가 인상된다는 소식이 물가를 올리고 있지는 않은가 하고 말이죠. 짜장면 한 그릇에 5,000원이었는데 6,000원으로 올랐다는 뉴스가 나오면 5,000원에 파는 사람만 손해잖아요. 그러니 슬금슬금 따라 올리는 거죠. 소비자들도 충분히 6,000원으로 인지하고 그렇게 받아들이는데 나만 5,000원에 팔면 바보니까요. 그래서 가격을 올릴 생각을 안 하던 판매자들도 이런 소식을 들으면 따라서 가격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니 이런 소식을 발표하는 공공기관이나 언론의 역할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이런 데이터를 조사하고 분석하는 역할이 중요한 거죠. 일반적으로 소식을 접하는 사람들은 이 소식의 진위 여부나 조사 방법을 크게 파고들지 않습니다. 그저 휘발유가 리터당 2,000원이 넘었다는 사실, 짜장면 한 그릇이 6,000원이 넘었다는 사실과 무지하게 오르고 있다는 사실에만 집중할 뿐 어떤 자료를 썼고 어떻게 조사한 자료인지 궁금해하지 않죠. 특히나 공신력 있는 기관이나 단체가 발표했다고 하면 이미 신뢰도는 확보된 걸로 칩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를 만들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가능한 한 실상과 가까운 값을 만들기 위해 최대한 많은 모수를 확보하고 객관적으로 조사하고 또 신중하게 발표해야 합니다. 힘 있는 기관일수록, 데이터를 많이 보유한 기업일수록, 파급력이 강한 언론일수록 특히 더 말이죠. 통계청 국내 통계에 들어가 보면 물가라는 카테고리가 따로 집계됩니다. 여기서 가장 첫 번째 타이틀이 소비자 물가지수인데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주로 지출하는 458개 품목을 조사 및 발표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40개 시도에 155개 권역을 선정하고 약 26,000개 소매 서비스 점포와 약 11,000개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다고 합니다.
예전 자료기는 하지만 2019년 말 기준으로 전체 서비스업 총조사로 집계된 점포수가 약 300만, 이 중에서 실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음식이나 소매, 서비스업 해당 점포는 180에서 200만 정도 되니까 26,000개 점포라고 하면 전체의 1.3에서 1.44% 정도 샘플을 잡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음식 소매 서비스업에 해당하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업종, 업태수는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러니 세분화된 업종, 업태 단위별로는 샘플 수가 많다고 보기 어려운 거죠. 19년 연말 기준으로 중국집 수는 26,000개, 커피 전문점은 76,000개 정도로 집계됐는데 이 중에 1.3에서 1.4% 샘플이면 전국적으로 각각 350개, 1,000개 정도인데 이거를 또 각 지역 단위로 쪼개서 표본 추출을 하다 보면 중국집은 시도 평균 20개, 커피 전문점은 시도 평균 60개를 샘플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배달 앱만 열어도 우리 동네 중국집 수가 수십 개는 되는데 또 집만 나서도 카페는 건물마다 하나씩 보이는데 이 샘플 숫자 믿어도 될까요? 최근에는 이런 실조사가 비용이나 정확도, 전체 coverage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아 데이터로 이를 뒷받침하는 케이스가 많아졌습니다. 지도 포털에서 보면 중국집 자장면 가격, 커피 전문점 아메리카노 가격이 다 나오잖아요. 판매량까지 알 수는 없지만 일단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는 굉장히 많은 점포수를 조사할 수 있게 된 거죠. 또 영수증을 뽑는 기계인 줄만 알았던 포스 단말기가 최근 통계 데이터 집계를 위한 도구로 부상하면서 판매량과 판매 단가를 정확히 잡아내고 있습니다. 데이터로 살펴보니 일단 2022년 5월 말 기준으로 전국 중국집은 24,000개, 커피 전문점은 92,000개 정도로 집계되고요. 그 중에 중국집 표본 4,500개의 짜장면 평균 단가는 6,259원, 커피 전문점 표본 18,400개의 아메리카노 평균 단가는 3,157원으로 집계됩니다. 350개보다는 4,500개, 1,000개보다는 18,400개로 집계하는 게 좀 더 신뢰도가 있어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평균 단가, 나아가 외식업 물가라는 지표를 만들기 위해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린 줄 아세요? 약 2년 정도 걸렸습니다. 대형 마트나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소주나 새우깡 이런 것들은 오랜 기간 다 코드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지금도 어떤 지역, 어떤 매장에서 얼마에 얼마나 팔리고 있는지 집계되지만 외식 점포에서 판매하는 식사나 음료류 같은 건 코드화가 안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고 모든 중국 음식점에 가서 짜장면은 이제부터 100번 코드로 하기로 했으니까 100번으로 통일해서 집계해줘 라고 하는 것도 불가능하죠. 모든 브랜드나 매장마다 다 다른 자장면을 팔고 있으니까요.
아까 자장면 평균 단가를 집계했던 4,500개 매장에서 짜장면이 포함된 메뉴 이름은 2,900여 개가 나왔고요. 커피를 판매하는 18,400개 매장에서 아메리카노를 판매하는 이름은 12,000여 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요즘은 아무 데서나 다 아메리카노를 팔잖아요. 12만 개 외식 표본 점포에서 아메리카노 이름만 5만 4천 개가 나왔죠. 가게마다 브랜드에 따라, 사이즈에 따라, 조리법에 따라, 재료에 따라, 판매 방식에 따라 다른 이 모든 메뉴 이름들을 아메리카노로 통일해 놓지 않으면 어떻게 판매 금액과 판매 건수를 집계해서 물가 정보를 만들겠어요. 그러니 이런 수많은 키워드들을 대표 메뉴로 표준화하는데 2년이란 세월을 보낸 거죠. 그런데 이런 과정과 고민 없이 빅데이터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런 기관이나 업체의 결과는 믿기 어려운 거죠. 마지막으로 된장찌개 물가를 살펴본다고 하면 집계하는 사람도 발표하는 사람도 그리고 해석하는 사람도 꼭 유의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 한식집에서 시키는 식사용 된장찌개도 된장찌개지만 고깃집에서 고기를 다 먹고 후식으로 시키는 된장찌개도 엄연히 외식 점포에서 판매되는 된장찌개거든요. 그래서 식사용과 후식용을 나누기 위해 사전에 업종을 분류해서 살펴보면 고깃집 평균 된장찌개 단가는 2,953원, 일반 한식집의 된장찌개 단가는 6,739원으로 집계되죠. 이걸 무시하고 평균 3,168원이라고 발표하면 식사용 된장찌개 물가도 후식용 된장찌개 물가도 아닌 어중간한 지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아예 발표를 안 하면 모를까 발표를 할 때는 확실히 해주는 게 좋죠. 후식용 냉면, 아이스크림, 커피, 케이크나 빵류도 다 마찬가지예요. 또 한 가지 유의할 점은 대형 브랜드 혹은 프랜차이즈 기업의 수치가 집계에 포함되었는지 아닌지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커피 전문점 통계에 스타벅스는 항상 빠져 있어요. 100% 직영점으로만 운영하기 때문에 외부에 정보 공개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스타벅스뿐만 아니라 대기업이나 외국계 중에 본사 직영으로만 운영하는 브랜드는 이렇게 전체 통계에서 빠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통계치를 볼 때 이런 매장들의 평균치가 빠졌다는 걸 감안하고 봐야 하죠. 어디선가 숫자를 발표하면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 자세가 필요해요. 결과보다는 과정을 살펴보고 믿을 만한 데이터인지 판단한 뒤에 활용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제가 이야기하는 숫자들도 먼저 의심하세요. 평균의 오류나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 걸러 들으시고요. 요즘 같은 빅데이터 시대에는 그렇게 사는 겁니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추팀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